리코는 몇 살 차까지 가능해? 사초보다 많아도 사랑할 수 있어?
아니? 나보다 젊은 친구 있어? 나보다 젊은 친구 손 들어봐. 누나 소리 좀 들어보자. 손.
그래. 더 설치는지.
구라치고 있네. 여기가 거짓말등이야. 그지부렁이들밖에 없어요. 예? 누나 용돈 줘. 웃기고 있네. 이모? 네.
다섯 살인데 우리 유치원 애들 다 리코 좋아한다.
<laughs> 냐고. 유치원생이 이런 거 보면 안 된다고.
저도 삼십.
유치원생이면은 내가 진짜 완전 이모겠네. 오늘 이모 완전 귀여워지고 싶은데 <laughs> 이모 놀아주세요.
나 지금 한국에 있어.
윤.
나 지금 한국에 있는데 날아갈 수 있을 것 같아.
생리 배경이니까 일.
지금이라도 갈 수 있으면 안 해줬지 않을까?
와, 저렇게 멀리.
아까 사장님한테 통화 왔는데 맨날 혼자 자니까 우울해지겠대. 나 가야 될 것 같대. 내가 미안해 사장님. 나 날아간다고. 갑니다. 슝. 일본 왔어. 예, 유리 우승.
우와, 이제 머리가 서울만 하네.
예. <laughs>
윤.
힐링, 힐링 그렇게 막 하고 오진 않았는데요. <laughs> 얘네가 없어서 못했다. 나 혼자 잤잖아. 아니, 혼자 잔 걸 떠나서 애들이 내 방에서 안 갔다니까, 이씨.
사장님, 근데 사장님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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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사장님 이거 살짝 이거 안 되겠다. 사장님이 원래 첫날에 어 유니가 너무 없어서 외롭다. 그래서 내 방 올 사람 이렇게 카톡방에 남겼어. 그러면 우리가 항상 사장님 가, 갔던 거예요.
이제 내가 방송에서 이런 말 하잖아?
속보정이나 먼저.
그럼 이제 다음부터 빨리 간다.
에? 아니 안 갈 건데. 같이 잘 건데.
아니야, 희나는 안 갈 것 같아.
어? 어떻게 알았지? 어떻게 알았노?
뭐야 이게 시로는 호텔에 속고 있다는 리제? 이게 뭐야! 예, 나는 그 전부터 말했어. 아, 조식 먹을 거야? 온천 할 거야? 오늘 온천 안 해?
<laughs>
오늘 조식 먹어야 되지 않아? 그거 다 돈인데 아깝지 않아? 막 이러면서 하고 있었는데.
시로가 내가 봤을 때 속고 있음. 호텔에 현혹돼가지고 속고 있어.
뭘 속고 있어! 돈 내고 결제한 거 맞는데!
저거는 이 조식에 속고 있는 거임. 우리는 그 아침을 먹는 게 아까운 거야. 어.
안 드시고 놀러 간 것도 아니고 쳐 잤잖아요!
그렇게 소중한 내 위장을 그런 맛없는 음식으로 채울 수 없다고요. 말이 안 된다고요.
그게 왜 맛이 없어요! 완전 다 고급으로 나왔는데! 아니 근데 이러고서 나서 뭐 먹는 줄 알아? 편의점 가서 오뎅 먹음. 싫어요?
여러분, 여러분, 여러분! 편의점에 있는 그 오뎅이 얼마나 맛있는지 지금 그 무시하시는 거예요? 대박이죠.
내가 린 깨웠거든. 리나 우리 열 시까지 가야 된다. 열 시까지 차 타야 된다. 해서 서로 준비하고 있는데 양치를 하는데 딱 양치하고 나니까 쎄한 거야. 그래서 리나 너 이걸로 양치했어? 이랬는데 어 그거 원래 내 건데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아니야 이거 내 거야!
<laughs>
이랬는데 어? 아니야 이거 원래 내가 저기다 놓은 거야! 막 이러면서 그래서 우리 둘이 막 크크 미안 이러고.
부러워! 아, 부러워! 나도 내 칫솔을 좀 잘못 서줬으면 좋겠어. 부러워. 진짜 변태처럼.
유니님 진짜 변태 같아요.
변태는 맞는데 이제 대놓고 내 칫솔을 서라 놓고 쓸게. 이거는 좀 이상하잖아.
윤희님 좀 변태가.
자연스럽게 이렇게 되는 상황이 진짜 부럽다는 거지. 다음에도 여행 가는 일 있으면은 먼저 잘못 쓸까?
윤희는.
그러면 좋겠는데.
뭔 소리야 유니야! 얘 진짜 찐 변태네 이거. 얘는 찐이다.
백화점 삼 층, 사 층쯤에 있는 옷가게 있잖아요. <laughs> 그런 데서 이제 다 같이 옷 한 벌씩 사고 이랬는데 리코가 먼저 계산하고 이제 그 직원분이 리코의 일본어를 칭찬하신 거야. 혹시 여기 일본어는 너만 할 줄 아는 거야? 하고 물어본 거야. 그래서 리코가 아니 얘도 할 줄 알아 하고 나를 착 하고 가리킨 거야. 그래서 에, 日本語喋れる?喋れる? 이렇게 이야기를. 응, 全然喋れっすよ 이렇게 얘기하니까 え、めっちゃギャルやんえ、そんなにギャルっぽい？え、え、そんなにギャルっぽいんですか？え、スカってってなんすかって使うところからまあ全然ギャルやん。日本人よりギャルやんっていう、약간 해적판, 예, 해적판 갸루 패치입니다, 저는.
카와이 러블리 여우신님, 저의 소원을 들어주세요. 이번 크리스마스는 부키 말고 여친이랑 제발? 너는 안 된다! 야, 미안한데 너 이번 크리스마스도 나랑 보낼걸? 너 여자친구 안 생겨! 미안한데. 아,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. 아, 아 맞다. 이 소원, 소원이었는데. 아, 근데 뭐 할 말은 해야죠. 어쩔 수 없잖아요. 여기 부키 바보라는데 이게 이게 지금 여우신한테 소원을 비는 그게 맞습니까? 아니 근데 내가 그 덕담을 무조건 해준다고는 말 안 했어. 이거 기각. 반대로 스텔라를 여자친구라고 생각하는 건 어떨까요? 그렇다면 이루어질 수도 있을 것만 같은데.
오늘의 컨텐츠는 여우신 신의 분노란.
해결법 드렸습니다.
깔끔해졌어. 어허, 이거 뭐야? 사기샘 먹었지? 오, 역시 밝은 파스텔 카라가 진짜 셀레브스럽다. 부키 드릴 <laughs> 드리르가 그리시를 가리는데 <laughs> 압도적이나 푸르면은 그나마 괜찮은데 아니 개웃기네 이거.
카페 대문.
<laughs> 압도적인데? 전체적으로 개지린다. 처음으로 잘못됐어 근데. 아, 도르멘이 아니야? 도르맹 도르메니 파스 아니야 파스? 저예요.
おはようございますですわ。 뱀파이어. 어?
유니야, 스텔 멤버는 맞춰다오.
아, 근데 이게 진짜예요? 아니, 잠깐만요. 헌혈, 헌혈 뱀파이어.
우 쓰레기.
헌혈이 무슨 뜻인지 몰랐어.
소포 멤버 간 이방 공서 상황 증거.
아, 한국어는 너무 어렵잖아. 차라리 하프라고 해줬으면. 아! 누구 벽에 올리지 마라. 올리지 말라고! 올리지 말라고! 올리지 말아주세요.
오케이 오케이 막판 막판. 예? 아니 유니콘 간단 아 간단히 저 아니 아는 미치겠네. 시파프 유니 빚을게 봐줘 봐달라고. 유니코 봐주라. 유니 선배 귀여우니까 봐줄 거야. 그치? 마음이 넓은 선배 아닙니까? 나 믿어. 도망가 도망가.
안녕하시지.
뿡빵띠. 리나 등장. 미.
아이. 반갑나나.
하용다.
대박.
안녕.